자, 요 연도하고 요 네 사람은 반드시 기억해놔야 돼요. 이게 기준점이요. 뭐의 기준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과학에 대한 어떤 사고를 펼칠 때 이게 바탕이에요. 그래서 어떤 뭐 예를 들면 아보가드로 수가 어떻다 뭐 이럴 때도 볼츠만이 어떻고 엔트로피가 어떨 때 이게 확 올라오면 이 사람들하고 연대를 비교해갖고 이 사람이 살았을 때인가 그걸 빨리 간파하면 상당히 많은 감을 잡아요. 예. 쪼매는 박스 두 개를 한번 쳐보세요. 이게 화이트보드 너무 미끄러웠어요. 예, 좋아요. 예, 그래요. 지금 저 과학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네 사람, 네 명을 먼저 소개하고 그렇게 쭉 될 겁니다. 아마 뭐 거의 과학계에 있는 사람은 이의가 없을 정도로 <clears throat> 이 네 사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첫 번째, 그 연대하고 같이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 오픈색 시할 때 제가 얘기했죠. 자, 한번 따라서 숫자. 예. 그래서 숫자에 민감해지고 숫자 훈련하는 것이 이 사무실에, 이 트레이닝 센터의 첫 번째 미션이에요. 숫자. 숫자에 민감하다. 그래서 아무런 숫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숫자는 꼭 암기할 만한 숫자를 제시를 합니다. 첫 번째, 암기할 만한 숫자가 뭐냐면 1642년이요. 자, 1642년 같으면 17세기 중엽쯤 되고, 이렇게 합시다. 15세기 대항해 시대가 일어났고, 17세기 들어가면 이제 막 산업혁명부터 시작해갖고 많은 이야기들이 갈라지면서 동양과 서양이 이제 완전히 다른 길을 가기 시작한 거예요. 1642년이 무슨 해냐 하면, 예, 이렇게 끄고, 예, 1642년이 무슨 해냐 하면, 예, 이렇게 하세요. 어떤 사람이 죽은 해요. 어떤 사람이 죽은 해요. 그 사람이 대부분 과학 쪽에 있는 사람들은 근대, 그러니까 제대로 된 과학이라는 것이 지구상에 출현한 것이 아마 그 사람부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연도하고 함께 맞춰보세요. 예, 이 사람이 이름이 뭐냐면 갈릴레이요. 예, 아래 갈릴레이.
갈릴레이? 예, 갈릴레이. 갈릴레오. 이 사람이 죽은 해, 공교롭게도 아주, 아니, 공교롭게도 아주 역사의 그 어떤 운명 같은 비슷한 걸 느껴요. 이 사람 죽은 해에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예. 이건 과학사 조금 아는 사람은 어디서 한번 봤을 거예요. 바로 1642년에 바로 뉴턴이 태어난 겁니다. 뉴턴. 뉴턴. 자, 빨리 합니다. 지금부터. 뉴턴이 태어나네. 자, 두 번째 연도가 있어요. 예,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연도입니다. 예, 이런 거 알아놓으면 나중에 세계사 공부할 때도 도움이 되고, 달라져요. 언제냐면, 1879년이요. 자, 1879년 같으면 뭐 떠오르는 해 있어요? 프랑스 대혁명은 1789년. 1700, 789잖아. 그건 789. 예. 그럼 1, 2, 3, 4는 뭐예요? 세계사에서 1, 2, 3, 4 기억나는 사람? <laughs> 예, 1, 2, 3, 4는 금나라가 멸망하네요. 예. 금나라가 멸망. 그런 거 금방 한 들으면 평생 기억나잖아. 1, 2, 3, 4 금나라가 멸망하네요. 그러면, 예. <laughs> 좋아요. 와, 우리 저 빠른 사람들 있네. 우리 저 박자세 만만치 않습니다. 자, 요거 채워넣을 수 있는 사람. 자, 내가 힌트를 줬어요. 과학계에서, 과학 역사에서 딱 네 사람을 선택해서 들어가는 사람들이요. 뉴턴 나왔고, 뉴턴은 뭐 그냥 항상 들어가는 거고. <laughs> 우리 홍경아 선생님이 아주 그냥 뭐, 잘하셔. 하여튼. <laughs> 잘하셔. 예, 좋아요. 자, 이쪽에 답을 이야기해 줄게. 대략 감을 한번 잡으세요. 그러면 1879년 같으면 거의 뭐, 1900년 다 왔잖아요. 20세기 왔잖아요. 그럼 벌써 이제 우리하고 익숙한 이름이에요. 그 사람이 뭐냐면, 예, 아인슈타인이에요. 그렇지. 아인슈타인. 예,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요. 요까지는 대부분 하면 갈릴레이, 뉴턴, 아인슈타인은 누구나 다 동의를 해요. 이제 과학을 잘 모르는 사람도, 예, 중고등학교 때 하도 많이 들었으니까요. 근데 바로 아인슈타인이 태어난 해에 돌아가신 사람이 있어요. 죽은 사람이. 예, 힌트 드릴게요. 그 사람의 전기가 몇 년 전에 우리나라로 번역됐어요. 그 사람 전기의 제목이 뭐냐면 세상 모든 것을 만든 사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정도로 사실은 과학계 바깥에 있는 사람은 잘 모르는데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누구? 예. 그게 바로 맥스웰이에요. 한번 따라서 맥스웰. 예, 맥스웰이에요. 예.
맥스웰. 뭐 커피 이름 그러면 돼요. 맥스웰이에요. 자, 요 연도하고 요 네 사람은 반드시 기억해놔야 돼요. 이게 기준점이요. 뭐의 기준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과학에 대한 어떤 사고를 펼칠 때 이게 바탕이에요. 그래서 어떤 뭐 예를 들면 아보가드로 수가 어떻다 뭐 이럴 때도 볼츠만 이것도 엔트로피가 어떨 때 이게 확 올라오면 이 사람들하고 연대를 비교해갖고 이 사람이 살았을 때인가 그걸 빨리 간파하면 상당히 많은 감을 잡아요. 네. 오케이.